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가지 말라고 애원했거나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어라. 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가지 말라고 애원했거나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어라. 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언제나 서나 여러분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언제나 서나 사랑핀 생각, 언제나 선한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함성! 네, 이 정도는 돼야 더 크게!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김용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장성에서 여러분들과 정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네, 날씨도 괜찮죠? 네, 덥지도 않고 햇빛도 없고 요, 요, 요 날씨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땀도 안 나고 저도 아, 땀 안 나고 <laughs> 네, 옷 안 벗어 제껴도 되고 오늘은. <laughs> 네, 오늘 제가 마지막인데 오늘 저랑 뜻깊은 시간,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두 번째 곡 들려드릴 곡은 금수저라는 곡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미스터트롯에서 제가 어, 신곡 받은 곡인데 더 트롯쇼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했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일곱 번째 명예의 전당에 올랐는데 제가 칠이라는 숫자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명예의 전당에 오르기가 참 쉽지 않는데 이게 다 여러분들의 사랑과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요즘 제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서 일 위를 삼 주를 하고 명예의 전당에 올랐던 곡입니다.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감사드립니다. 가보겠습니다. 박자에 맞춰 함성! 그댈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 나의 마음속에 푸른 하늘색 하얀 구름 아득히 늘어지네요. 여러분 같이 해요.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산불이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댈 만나고 오는 길도 꽃길입니다. 세상이 내 것 같아요. 깊은 밤하늘 반짝이는 저 별들처럼 내 맘도 눈부시네요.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 여러분 더 크게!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대가 나의 금수저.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노래 라이브로 들으니까 좀 괜찮나요? 귀에 쏙쏙 들어오나요? <laughs> 감사드립니다. 저 좀 이제 좀 목이 살짝 타는 것 같은데, 예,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예, 예. 아따 참말로 잘생긴 거 알고 있다니까. <laughs> 예, 실물이 화면보다 좀 낫죠? 네, 피부도 좋고 이쁘고 멋있고 노래도 잘하고 옷도 잘 입고. <laughs> 네, 이거 제가 스타일링 한 건데 좀 예쁘죠? 네. 일부러 오늘 하늘 색깔 저도 맞춰 입고 왔어요. 네. <laughs> 네, 이런 게 사랑빈 우리 팬들과 이렇게 교감을 하는 거예요. 제가 말을 안 해도. 네. <laughs> 우리 시민분들도 저랑 교감하고 있는 거 맞죠? 네네. 늘 이렇게 행사가 해마다 있, 있어가지고 제가 해마다 여기 왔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오는데 공기도 맑고 그렇더라고요. 창문 열고 이렇게, 예, 좋다고요? 공기가 조, 좋아, 좋다고요? 예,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맨날 이렇게 발전을 많이 했으면 좋겠고 매 해마다 저도 여기 왔으면 좋겠어요. 에? 해마다 오, 오면 좋겠다고요? 네, 군수님 아까 인사하시는 거 제가 봤거든요. 네, 군수님 또 초대해 주실 거죠? <laughs> 네. <laughs> 군수님. 네. 네, 내년에도 또 불러주실 거예요. 네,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 예, 우리 팬들 중에 제가 데뷔했던 곡을 모르는 분들이 있었어요. 오늘은 아나 안 하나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예. 제가 이천사 년도에 데뷔를 했는데 이천사 년도에 선아야, 십이 년도에 보고 싶어서, 그리고 십칠 년도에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저번에 뭐라고 했냐면 보고 싶어서 빼버리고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이러는 분들이 있었어요. 예, 오늘은 똑바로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제가 십칠 년도에 들려드렸던 곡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들려드릴게요. 같이 즐겨주세요. 에이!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죠. 그 사랑을 만날 수만 있다면 조금만 봐줄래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그 얼굴 보려 해. 그 사랑을 볼 수만 있다면 조금만 봐줄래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나였으면 참 좋겠어.
감사합니다. 이제 한 세 곡 부르면 여러분들 아시죠? 퇴근한, 퇴근한다고 맨날 말하는 거. 네, 이제부터 함성 소리에 따라 노래가 몇 곡 더 부를지 퇴근을 할지가 결정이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laughs> 물 한 잔 또 먹어도 될까요? 여기 오늘 무대 보니까 계단이 여기 있어가지고 제가 노래하다가 기분이 또 헷가닥 또 좋아지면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laughs> 네, 막 또 사고 나면 안 되니까 또 조심하시고요. 제가 내려가도 아시겠죠? 네, 이제 또 다음 곡 또 들려드릴게요. 너무너무 오랜만에 부릅니다. 뭐 부를까요? 뭐 부르려나 내가? <laughs> 여러분들의 저는 연인입니다. <laughs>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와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아, 이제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을 젖는다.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엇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 다시 돌아와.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엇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엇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 다시 돌아와. 다시 나에게 돌아와. 그 언제라도.
목소리가 작대요.
예, 지금 여기 지금 몇천 명이 모였는데 이거 갖고 어떻게 앵콜을 해요? 더 크게! 네, 정말 늦은 시간까지 자리를 한 분도 안 떠나시더라고요. 이게 정말 노래 부르는 가수로서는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거든요. 네, 한 분도 지금 위에서 이렇게 보면 한 분도 가시는 분이 없었어요. 네, 정말 이런 데는 저는 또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늘 행복하시고요. 네, 정말 기쁜 일들만 가득가득 하시길 바랍니다. 김용빈, 김용빈, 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항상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이제 <laughs> 아, 나도 퇴근해야죠, 여러분. <laughs> 네, <laughs> 사랑합니다. 네, 정말 행복해요. 아, 그리고 제가 또 소개해드릴 게 있는데요. 네, 마이크가 <laughs> 네, 저희 사랑빈 저희 팬분들께서 예쁜 마이크를 해주셨어요. 오늘 화이트 마이크인데 이거 제가 디자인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네, 미스터 트롯에서 제가 왕관을 여러분 썼잖아요. 그래서 여기 마이크에 화면에 한번 잡아주실 수 있나요? 왕관을, 금색 왕관을 요 밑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오늘 이곳에서 처음 쓰는 이 무대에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이곳에서 요 마이크로 노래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영탁 형님이 주신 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어. 내 마음을 숨기지 못해. 그 어떤 단어도 그 어떤 노래도 이 맘 다 전하지 못해. 알면서도 자신이 없어 눈 감은 채로 사라진 이제서야 겨울에 숨죽였다 꽃이 피어난다. 많이 힘들어도 외쳐 내일도 내 삶의 이유니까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 걸어가는 이유, 그게 너니까. 천번 만 번 널 또 불러 비로소 너에게 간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바로 너야. 걸음도 자신이 없어 멈춰서 채고 사라진 이제서야 겨울에 숨죽였다 꽃이 피어난다. 많이 힘들어도 외쳐 내일도 내 삶의 이유니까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 걸어가는 이유, 그게 너니까. 천번 만 번 널 또 불러 비로소 난 너에게 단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이제 나의 품에 안겨 잊고 넌 나에게 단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그게 너야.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사랑합니다.
자, 김용빈 씨가 여러분들께 여름날의 멋진 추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박수가 안 나오네. 조심히 갈 수 있도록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